안녕하세요. 필리핀 카지노 에이전트 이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카지노 junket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Junket 이름만 들어도 뭔가 비밀스럽고 어둡고 특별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하지만 정작 junket에 대해 제대로 아는 사람은 드물죠. 오늘은 그 베일에 쌓인 junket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junket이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알아야겠죠. Junket은 쉽게 말해 카지노 고객 유치 프로그램의 일종입니다. 특별히 초청된 VIP 고객들이 카지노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것이죠. 이 혜택에는 숙박, 식사 지원은 물론 junket을 통해 카지노는 고액 베팅 고객을 확보하고 고객은 더 좋은 조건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서로가 윈윈 전략인 셈입니다. 하지만 junket에 대한 오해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junket을 불법적인 행위 또는 부정부패와 연결짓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 캄보디아에서 junket을 악용한 사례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모든 junket이 불법적인 것은 아니며 오히려 투명하고 합법적인 방식으로 운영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여기 필리핀은 파콜이라는 정부 기관을 통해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카지노는 엄격한 규제와 감시를 받으며 junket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그러니 안심하시고 플레이를 즐기셔도 됩니다. 또 다른 오해는 junket이 특정 계층, 특히 범죄자나 부유층만을 위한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junket은 VIP 고객을 대상으로 하지만 그 기준은 단순히 재력만으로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카지노의 junket은 언제나 성인이라면 누구라도 입장 가능하시며 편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junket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 몇 가지 질문에 답해볼까요? 첫째, junket에 여러 혜택을 지원을 받았는데 내가 너무 적은 시간과 적은 seed money로 플레이에 나에게 손해가 오는 것이 아닌가요? 이러한 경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Junket을 이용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차량 지원, 식사 지원, 가이드 지원, 공항 pick drop 등등 지원 혜택이 있으며 free room, 항공권 지원 혜택 같은 경우 에이전트와 seed money 혹은 첫 buy-in 금액을 상의하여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seed money 혹은 buy-in 금액이 상대적으로 적더라도 free room이나 항공권 지원 혜택 조건을 충당하시면 payback 혜택 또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둘째, junket은 불법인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junket은 불법이 아닙니다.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 투명하게 운영되는 junket입니다. Junket은 쉽게 말해 카지노와 계약하여 자리를 임대하여 카지노 안에 VIP 카지노를 만들어 놓은 것을 VIP junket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junket은 범죄와 연관되어 있나요? 과거에 일부 junket이 범죄와 연루된 사례가 있었지만 이는 극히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현재는 카지노의 규제와 감시가 강화되어 범죄와의 연관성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junket은 카지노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이며 카지노는 junket의 투명한 운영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junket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갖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Junket에 대한 오해는 카지노 산업 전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이는 건전한 게임 문화를 저해하고 카지노 산업의 발전을 가로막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Junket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긍정적인 측면을 이해하고 건전한 게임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카지노 junket에 대한 오해를 풀고 진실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더욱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24시 언제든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